이 암 진단을 받고 난 이후에 아, 먹거리를 바꿔야 된다, 뭐 생활 습관을 바꿔야 된다, 아 이런저런 뭐 좋은 게 있더라, 뭐 엄청나게 많은 정보에 시달리고 그거에 대한 준비도 하고 노력을 엄청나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약을 어떻게 이길 건가를 생각을 하자. 안녕하십니까. 혈액종양내과 전문의 류영석입니다. 상담을 하다가 보면요, 많은 암 환우분들이 이 항암제 부작용 때문에 회피 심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피 심리가 강해져서 잘못된 선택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는 뭔가를 다른 거를 자꾸 같이 하려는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그런데 항암제의 부작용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생각을 좀 바꿔서 이걸 내가 어떻게 극복할 거냐 하는 부분에 생각을 좀 집중을 하면 아주 좋은 결과가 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고 하면, 암 진단을 받고 치료 중에 항암제는 내가 극복하고 넘어야 할 산입니다. 그렇다면은 내가 어떤 준비를 해야 그 산을 쉽게 넘을 수 있을까, 내 몸을 덜 다치고 넘어갈까 하는 그런 생각 쪽으로 생각을 바꾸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이 됩니다. 항암 부작용은 암 환우분들 정말 많이 아세요. 항암제를 맞고 난 다음에 속이 뒤집어진다든지 식욕 부진이라든지 점막염이 생겨서 입이 화끈거려서 못 먹는다든지 탈모가 된다든지 무력감, 피로, 뭐 몸이 처진다. 어떤 분들은 땅에서 나를 끌어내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뭐 이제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을 내가 어떻게 극복을 할 건가를 미리 생각하는 것, 환우 여러분이나 가족들이 해야 될 첫 번째 작업입니다. 다른 영상에도 제가 얘기 드렸지만 단기 목표가 있고 장기 목표가 있다는 설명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단기 목표는 약을 극복하는 겁니다. 내 몸에 있는 암은 이미 내 몸의 면역을 극복하는 요령을 습득한 놈이에요. 그래서 내 몸을 단기간 강하게 만든다고 그래서 내 몸의 면역이 암을 통제하지 못한다는 거지요. 그건 우리가 알고 있는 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의 기세를 꺾기 위해서 항암제라는 약의 도움을 받는 거지요. 약의 힘을 빌려서 암의 기세를 꺾는 것이 단기 목표인데, 그렇다면 내 몸이 약을 이겨야 약이 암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된다면 내가 어떻게 약을 이길 건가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고 준비가 거기에 몰려져 있는 것이 암 치료의 첫 단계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암 진단을 받고 난 이후에 아, 먹거리를 바꿔야 된다, 뭐 생활 습관을 바꿔야 된다, 아 이런저런 뭐 좋은 게 있더라, 뭐 엄청나게 많은 정보에 시달리고 그거에 대한 준비도 하고 노력을 엄청나게 하는데, 그게 아니라 약을 어떻게 이길 건가를 생각을 하자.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무엇을 먹지 않을까가 아니라 항암 중에 환자가 어떻게 잘 먹도록 할 수 있을까에 집중을 하자. 평상시에 좋아하는 음식 중에 무엇이 소화가 잘 될 것인가. 좋은 영양가의 음식을 골라야 되고, 평상시에 환자의 기호하고도 고려해야 되고, 그래서 그런 음식의 종류를 최대한 많이 적어 놓고 환자의 상황에 따라서 거기에서 선택을 해서 제공을 하면 매우 유용한 도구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환자가 이렇게 처지는 거, 이건 참 의지로도 되질 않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뭐 우리 통합치료하는 병원에 와서 영양제를 맞는다든지, 상황에 따라서 흉선 단백질 사이모신 알파라든지 미슬토라든지 고용량 비타민 주사라든지 이렇게 해서 내가 하루라도 빨리 체력을 회복하는 그런 거를 준비하는 거. 그 다음에 가까이에 내가 쉽게 가서 영양제 맞을 수 있는 병원을 어, 알아보는 거, 이런 쪽에다가 오히려 노력을 집중하시는 것이 현명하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해봐 드렸습니다. 암 치료의 첫 단계는 내 체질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환자가 어떻게 약을 이길 수 있도록 무장을 할 거냐 하는 것이 첫걸음이고, 암 환우 여러분이나 보호자가 준비를 해야 될 거다라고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참조가 됐기를 바랍니다.